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챗지피티 포에게 어, 류마티스 관절염이 완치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굉장히 좀 정확하게 답변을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면역 시스템 자체가 문제다. 그래서 없애는 것이 어렵다. 현재 의학적 치료 방법으로는 면역 체계를 완전히 정상화한 방법이 없다고 얘기하고 있죠. 어, 세 번째를 먼저 볼까요? 면역 억제제는 항염증제를 사용하는데 면역을 억제하면 감염 위험이 증가해서 건강에 더 위험할 수 있다. 약을 끊으면 면역이 과잉 반응을 일으켜서 오히려 류마티스 관절염이 악화되고, 즉 면역 억제는 치료가 아닌 증상을 조절하는 역할만 하고 병 자체를 없애지 못한다. 기존 의학적 면역 억제제 위주의 치료의 한계를 정확하게 챗지피티가 지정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방법이 없다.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을 해결하는 방법이 없다. 챗지피티가 말하고 있는 완치되지 않는 이유입니다.